할렐루야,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아브라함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거의 모든 사람들은 역경에 맞설 수 있다. 그러나 그 사람의 인성을 시험해 보고 싶다면 그에게 권력을 줘 보아라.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. 우리 성경책이나 큐티책을 펴놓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. 하나님에게 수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. 승승장구했어요. 이스라엘의 존경받는 왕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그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모든 것을 가지니 그는 권력에 취하게 되었습니다. 일 절 말씀을 보니 지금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면 왕들이 출전할 때입니다. 전쟁을 시작하는 시기라는 것이죠. 이 시기는 봄입니다. 겨울 동안 쉬었던 전쟁을 이제 봄이 되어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. 십 장에서의 암몬과의 전쟁이 완전히 마무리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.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전쟁을 하러 나갔습니다. 다윗은 왕궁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. 죄는 언제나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. 다윗의 첫 번째 위기입니다. 무엇이냐면 그의 안일함입니다. 이 절을 보니 저녁이 되었을 때 다윗은 침상에서 일어났다라고 하고 있죠. 물론 팔레스타인 지방의 그들의 풍습을 보면 낮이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이 낮잠을 자는 풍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윗도 낮잠을 자는 일은 당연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? 전쟁 중이에요. 백성들이 전쟁을 하러 나갔는데 왕은 낮잠을 자고 있었죠. 전쟁 중인데 왕이 잠을 잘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의 다윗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는 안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위기입니다. 넘어짐입니다. 사단은 일상적인 그 평안함 속에 미끼를 던져서 넘어지게 만듭니다. 다윗이 궁전을 거닐다가 목욕 중에 있는 밧세바를 보게 되고 동침하고 임신하게 됩니다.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. 자, 세 번째 위기입니다. 은폐함입니다. 전쟁 중인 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서 집으로 들어가 쉬라고 명령합니다. 임신하게 된 상황을 덮으려고 하는 계략까지 펼친 것이죠. 바로 은폐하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아는 왕궁문에서 다른 신하들과 잠을 자는 것이죠. 정말 충성스러운 군인이었습니다.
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언약궤와 자신과 함께 싸우는 동료들이 다 바깥 들에서 자고 있는데 어떻게 평안하게 집에서 잘 수 있냐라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. 내일 말씀을 보면 다윗은 더 큰 죄를 짓고 맙니다. 이 모두가 권력에 취했기 때문입니다. 권력이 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, 권력이 있기에 무엇이든 소유하려고 하고, 권력이 있기에 어떤 잘못도 덮어버리려고 한 것입니다. 완벽한 상황이 되었을 때 죄는 기회를 노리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 완벽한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죄에 무릎을 꿇지 않고 하나님에게 무릎을 꿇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. 작은 유혹에도 넘어지고 쓰러집니다. 하나님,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. 죄에 무릎 꿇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 무릎 꿇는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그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